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백돌 전체를 잡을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이곳인데요. 자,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그냥 이렇게만 오더라도 지금 곡사궁 형태가 나오겠죠. 그러면 아무 수도 나지 않아요. 그냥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와서는 백을 잡을 수 없습니다. 실패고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수로 이곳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곳 같은 경우는요, 백이 이런 식으로 둡니다. 자, 그때 흑이 여기 못 두잖아요. 지금 여기 촉촉수 당하죠. 지금 두면 끊겨가지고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쪽을 먼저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백이 이쪽이 선수가 됩니다. 흑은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쪽으로 오면 역시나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고요. 자, 그렇단 이야기는 이런 곳이 안 되면 그럼 이 언저리가 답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쪽을 한번 두겠습니다. 자, 이쪽 같은 경우는요, 백이 그냥 끊기만 하더라도 잘 되지 않습니다. 지금 아무 수도 안 나죠. 지금은 뭐 이렇게 단수 치면 따기만 하더라도 안 되죠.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오자니 지금은 이렇게 받습니다. 그럼 역시나 이 흑돌이 또 잡혔기 때문에 네, 안 되죠. 그쵸? 네, 살아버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뭔가 이렇게 한번 와볼까요? 여기가 돼야 될 텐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요, 백이 이런 식으로 오게 되면 역시나 백이 살아버립니다. 왜냐면 지금 흑이 이쪽으로 둬야 되는데 이쪽으로 두자니 이쪽으로 단수 맞고 연결할 때 끊기는 게 있어요. 그럼 결론적으로 흑은 못 둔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쪽 둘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백이 이쪽 와버리면 이것도 역시 백이 사는 형태가 나와요. 자, 그렇다면 이 문제 정답이 없는 걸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이런 곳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여기 안에서 뭔가 해결하려고 다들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은요, 이런 식으로 와줘야 됩니다. 바깥쪽을 먼저 이렇게 네, 메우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왔을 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 둔다. 그때는 이쪽을 단수치게 되는데요. 연결하면 이쪽으로 옵니다. 그때 백이 못 들어가요. 자충이죠. 그리고 백이 만약에 뭔가 이런 식으로 둔다. 이거는 끼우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도 지금 백이 자충이죠. 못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오면 이쪽 연결해가지고 역시나 자충입니다.
자, 그러면 백이 이렇게 오면 어떻게 두죠? 자, 이렇게 와도 지금은 끼어갑니다. 그럼 백이 이쪽으로 두면 여기 연결이 안 되잖아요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또 좋아요. 지금은 양환격이 됐어요. 이쪽 두자니 이게 먹히고요. 이쪽 두자니 이쪽이 먹혀가지고 잡힌 형태죠. 자, 이런 식으로 백을 잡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이쪽으로 와서 안 된다 그랬죠. 곡사공 형태로 살아버립니다. 그렇다고 흑이 이쪽으로 두자니 백이 이쪽 두고요. 흑이 이쪽으로 갈 수가 없어서 미리 연결해줘야 되는데 그때 이곳이 선수가 됩니다. 흑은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온다면 백은 역시나 깔끔하게 사는 형태가 나오고요. 그렇다고 흑이 이쪽으로 오자니 지금은 끊습니다. 그러면은 끊는 자체로 흑은 별다른 수가 없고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와가지고 역시나 이 흑돌이 잡히게 됨으로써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는 형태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게 되면요. 이것도 이쪽으로 오면은 백이 사는데요. 흑이 이쪽 두면 단수치고 연결할 때 끊는 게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쪽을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백이 이쪽으로 오는 순간 두고 깔끔하게 역시나 사는 형태가 나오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요. 여기 안에서 뭔가 해결하려고 하면 안 되고요. 이쪽에 바깥쪽부터 수를 줄여나가는 겁니다. 자, 침착하게 바깥쪽으로 뒀을 때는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둔다. 그때는 단수치고 연결할 때 이쪽 오게 되면 여기가 자충이라 못 들어가요. 백이. 그럼 잡히겠고요. 백이 이쪽 두게 되면 이쪽을 끼웁니다. 그럼 여기가 백이 자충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둬야 되는데 연결만 하더라도 여기가 또 백이 못 둬요. 또 자충입니다. 그리고 백이 이렇게 둔다. 그때도 흑은 이쪽을 끼웁니다. 그럼 백이 단수를 치는데 여기서 연결이 안 된다고 흑은 실망할 필요가 없죠. 지금은 이런 식으로 먹여치는 게 좋아요. 그러면 먹여치는 순간 양환격이 되는 거거든요. 이쪽 두면 이쪽 와가지고 다 잡히고요. 이쪽 두자니 이쪽 와가지고 역시나 다 잡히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바깥쪽의 수를 메꿔가면서 백돌을 잡는 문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